바다에 있는 섬 말고 강이나 호수에 있는 섬 같은 거 중에 제일 큰 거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강과 호수를 통틀어서 세계에서 가장 큰 민물 섬은 브라질 토켄틴즈주의 바나날 섬입니다. 아라과이아 강을 두 줄기로 갈라놓고 있는 섬이고 면적은 약 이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중간쯤에 보시면 아라과이아 리버라고 나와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일라 두 바나날이라고 작은 글씨로 나와 있습니다. 강이 아닌 호수에서 가장 큰 섬이라면 캐나다 온타리오주 오대호의 하나인 휴론호에 있는 매니툴린 섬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이천칠백육십육 제곱킬로미터, 매니툴린 섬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